4월 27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힘찬 구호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선제타격 망발 북침핵 전쟁연습 지지하는 윤석열 청산하자. 선제타격 망발 북침핵 전쟁연습 추진하는 군부호전국무리 청산하자. 선제타격 북침핵 전쟁연습 즉각 중단하라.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우리 민족의 힘으로 조국 통일 앞당기자. 오늘은 역사적인 4.27 판문점 선언이 있은 지 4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4년 전 남북 두 정상은 종전과 완전한 비핵화를 골자로 한 4.27 판문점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남과 북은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 스스로 결정한다는 민족 자주의 원칙을 확인했습니다. 한반도에서의 첨예한 군사적 긴장 상태를 완화하고 전쟁 위험을 실질적으로 해소하기 위해 공동의 노력을 해나갈 것을 약속했으며 항구적이며 공고한 평화체제 구축을 위하여 적극 협력해 나가겠다고 온 민족 앞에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전쟁 전세, 전쟁 연습은 이 역사적인 판문점 선언을 2018년도에 한반도의 봄을 모두 없던 일로 만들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반통일, 반민주의 상징이었던 이명박근혜 뿌리를 잇는 반북 호전 인사들을 장관 후보자로 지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4.27 판문점 선언에서 또 모든 남북 관계 선언에서 한결같이 변함없이 약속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민족 자주입니다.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 스스로 결정한다는 민족 자주의 원칙을 온 결의 앞에 선언했습니다. 지금의 외세 추종, 아부굴종, 군부호전광, 윤석열 무리들은 시대의 흐름을 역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평화통일 역사를 거스르는 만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민족 분열을 야기하는 한미연합훈련을 벌이는 것은 남북 정상 간의 약속을 파기하는 위험천만한 전쟁 도발입니다. 민족성전의 비극은 모두 외세 미국, 미군이 초래한 것입니다. 이 땅의 자주는 우리 민족의 단결된 힘으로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 땅의 민주주의는 모든 민중이 앞장서 주인된 자세로 외세를 몰아내고 맞서 싸울 때 실현할 수 있습니다.
역사의 주인은 우리 민족, 우리 민중입니다. 우리 민족의 힘을 믿지 못하고 미국과 일본에 굴종하며 4대 매국선을 만천하에 떠벌리고 있는 윤석열을 당장 청산합시다. 상시적인 전쟁 위협에 도사리게 만들며 평화통일을 방해하는 외세 미군도 철거시킵시다. 우리 민족의 힘을 믿었을 때 가장 안정되고 평화로웠던 2018년의 봄입니다. 역사의 허물들은 쓸어버리고 온 민족이 이북, 이남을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통일된 조국을 되찾읍시다. 선제타격 망발, 북침핵 전쟁연습 지지하는 윤석열 청산하자! 선제타격 망발, 북침핵 전쟁연습 지지하는 군부오등공무리 청산하자! 선제타격, 북침핵 전쟁연습 즉각 중단하라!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우리 민족의 힘으로 조국 통일 앞당기자! 시작!